이 방송은 최정안의 타로스쿨과 타로코리아의 지원으로 제작되고 있습니다.
무슨 내용이죠?
내용은 취직, 취직운인데요.
취업은
예. 이십사 세 여자고요.
이십사 세 여자.
어, 서비스 업종에 종사를 했었는데요.
서비스업을 했다고요? 예?
예, 서, 예, 서비스 업종에 종사를 했었는데 회사 사정으로 인해서 그만두게 됐답니다.
응. 응.
어, 그래서 직장을 빨리 잡을까요? 근데 그 직장 생활 언제부터 하셨어요? 물어보니까 삼 년 전부터 했다고 하는 걸로 봐서 고졸인 것 같고요.
삼 년 했고요. 애매하게 전문대일 수도 있어요.
아, 그런가요?
네, 전문대도 이십일 세 졸업 가능하니까.
아, 그럴 수가 있네요.
네, 십구 세, 아, 십, 아, 십구 세, 이십 세 졸업도 가능하니까.
예.
오케이. 직장 잡을까요? 그냥 잡아야지 뭐 어떡할 거야.
예, 예, 그러니까, 예.
서비스업 뭔데요?
구체적으로는 좀, 좀 못 물어봤습니다.
어, 왜 안 물어봤어요? 못 물어본 거야? 안 물어본 거예요?
그러니까 뭐 대인관계라든지 이런 쪽은 굉장히 좀 뛰어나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 그런 쪽이 적성에 잘 맞겠다고 했더니 아, 그, 그쪽에서 일을 했다고.
아, 그러니까 서비스업이 이게, 이게 스펙트럼이 얼마나 넓은데. 여자가 와가지고 나 서비스업 해요. 그러면은 처음에 드는 생각이 일단은 저기 뭐지?
하긴 그러네. 진짜 범, 범위가 엄청 넓네. 범위가 엄청 넓네.
술집이잖아요.
음, 근데 그런 건 아니고요. 예. 술집.
아, 왜냐면 다른 일을 하면 뭐, 뭐 커피숍에서 일했어요라던가 뭐 어디서 일했어요. 이게 구체적인 이름이 나온단 말이에요.
음.
근데 서비스업 했어요. 그러면은 내가 이름을 말하기 힘든 곳이란 뜻이 그 어느 정도 내포가 되기 때문에
아, 그래야 되네.
예, 술집이라던가 뭐, 뭐 마사지라던가 뭐 이럴 수 있단 말이에요.
아, 그러네요. 어, 그럴 수가 있네, 진짜.
이게 되게 어렵단 말이에요, 이런 거.
예, 예, 그러네요.
근데 그래서 회사 사정 이것도 마찬가지지 뭐.
음.
다 회사라고 얘기하지. 그래서 그러면 이때 이 사람의 그 외모에서 풍기는 에너지는 어땠어요?
근데 성격, 어, 얼굴이, 얼굴은 보통은 되고요.
음.
보통은 되고, 이제는 좀 뭐죠? 약, 그래 좀 순수한 맛? 좀 순수한 맛도 좀 있고, 예.
순수한 느낌?
성격 굉장히 좋더라고요. 눈도, 눈도 큼직하니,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예.
이게, 이게 이 술집이나 이런 좀 유흥 쪽에 일하는 사람들은 이렇게 얘기를 가만히 듣다 보면 이렇게 딱 보면은 뭔가 이렇게 속이 빈 느낌이 나요.
음.
예.
아, 아, 진짜, 제가 그런 쪽은 아예 전혀 생각을 못했네.
예. 예, 공허한 느낌이 나요. 이게 그 삶에서 이렇게 재밌다, 뭐 충실하다, 이게 충만감 이런 게 거의 없기 때문에
아, 어떻게 보면 진짜, 예, 말씀 말씀드린 예, 그러네요.
예, 이거는 확인, 서비스업은 특히 여자 서비스업은 확인해봐야 돼요.
음. 예.
이렇게 그러면 직장을 잡을까요? 그래서 그럼 어떤 일 하고 싶으세요? 뭐 이런 식으로 가도 상관없고.
뭐 이쁘다고요?
아, 이쁘지 않아요? 보통은 됩니다. 예.
뭐 눈쿠사매, 눈큼이 이쁜 거 아닌가?
예.
왜요? 난 눈큼이 이쁘던데 난. 뭐 보통의 경우.
눈이 크면 그 정도는 뭐 괜, 괜, 그 보통은 되죠, 최소한. 예. 제 눈이 좀 높나?
오케이. 아, 일 번.
좀 철이 좀 덜 든
음, 금전관계가
금전관계 관리가 좀 안 되는.
안 되죠.
예.
근데 애매한 게 뭐냐면 술집 애들도 저래요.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술집 애들이 금전관계 정확한 애를 난 본 적이 없고요.
음.
페이지 컵 제, 근데 또 이런 경우에는 또 알바 수준의 직장 뭐 이런 뜻도 되기 때문에 뭐 어렵습니다.
예.
근데 어쨌든 기본적으로 금전적인 면에서 좀 곤란함을 겪고 있다. 특히 지출 관리 안 된다.
예.
너가 돈 모으려면 일단 지출 관리부터 해라. 뭐 이렇게 시작하겠죠.
예.
방해하고 있는 거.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해서 좀 많이 지쳐있는.
음. 음, 최선을 다한 게 이제 문제가 되는 상황이 되죠.
예.
그러니까 너무 열심히 하려고 하는 게 문제가 되다. 이상하지 않아요?
예, 좀 이상하다.
좀 이상하다고 생각하셔야 돼요. 삼 번.
예. 뭐, 뭐, 일도 열심히 하고 능력 있는 여자다.
음. 능력 있는 여자다. 예. 저 또 Queen of Wands일 때는 어, 뭐가 있을 수 있다 그랬어요?
성역적으로 주장
아니죠? 무슨 컴플렉스에 대한 얘기를 한 적이 있는데.
콤플렉스.
예.
무슨 콤플렉스?
무슨 컴플렉스? 집안일도 열심히 하고 바깥일도 열심히 하는
예.
슈퍼우먼 컴플렉스에 대한 얘기 했었죠. 너무 과하게 일하는 경향이 있다.
예.
아, 이게 아까는 뭐 쉽죠라고 해서 뭐 화난다 그랬는데 <laughs> 이거 어려워요. <laughs> 어려울 겁니다. 자, 미래, 과거 어땠어요?
과거에도 마찬가지로 좀 너무 지나치게 열심히 일을 했네요.
음, 네, 일을 굉장히 열심히 하는 타입이죠.
예.
잘 이상하죠? 이상한 생각해야 돼요. 일을 저렇게 열심히 하고 있는데 일 번은 Page of Pentacles에 계속 뭔가 계속 돈이 안 남아나.
예. 예.
현재 어때요?
음, 이제 킹 소드가 나와서 또 조만간에 좋은 직장을 잡겠다 전.
좋은 시에 잡는다?
예.
음, 그렇게 생각해요?
킹소드 뭔가 이상한데.
굉장히 까다롭더라고요, 킹 소드를.
저기
집안 집안 얘기 있는 거 아니에요?
<laughs> 눈치챘구나. 킹 소드가 이렇게 나오는데 끝에 가서 Queen Pentacles 역방향으로 나오고요.
예.
십 번에 그러면 그 밑 앞에 나중에 이제 Eight of Sword가 나오죠.
예.
그럼 킹 소드라는 건 뭐냐면 내가 킹 소드 역할을 해야 되는 상황이다라고 보는 게 좀 더 빠르겠죠.
아, 그렇게 말합니까?
킹 소드는 누구예요?
아버지 역할을 해야 되는구나.
아버지 역할, 그 가장 노릇을 해야 되는 상황.
음.
스물네 살짜리한테.
예.
어떻겠어요? 그러니까 그러니 Nine of Wand에 Ten Wand에 Queen Wand에 이런 게 막, 막, 막 뜨기 시작하는 거죠.
예.
됐죠? 미래 어떻게 돼요?
뭐 자존심 때문에 해야 될 일을 안 하는,
음, 음. 뭔가 이런 경우에는 자신이 뻗어나갈 수 있는 길이 있는데 그거를 자기 날개를 자기가 꺾은 느낌인 거예요.
너무 이제 집안일에 가장 역할을 하는 거.
그쵸.
아, 얘가 포인트네요.
예. 현재 어때요? 칠, 아, 칠 번?
뭔가 좀 잘 진행되고 있진 않네요.
예. 예, 이게 뭔가 마무리도 잘 안 되고 있고 뭔가 지지부진하고.
예.
어때요? 퀸 소드 역방향.
판단을 갖다 좀 잘하고 있지는 않다.
예. 이런 경우에 너무 날카롭다라고 보는 게 낫거든요.
예, 예, 예,
너가 그렇게까지 할 필요 있니? 뭐 이런 느낌.
예,
근데 킹 소드 나왔기 때문에 저희가 퀸 소드를 음, 좀 그렇게 그런 식으로 너무 소드의 영향으로 보는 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예.
구 번 어떨 것 같아요?
어, 미래의 소득까지 지출하는 아주 최악의 재정 상황은 좀 싫다라는.
음. 음. 그쵸. 아, 이 사람은 가만히 있으면 내가 움직이지 않으면 어떻게 된다?
예. 우리 집안은 쫄딱 망한다 이런.
예, 라는 걸 이해하고 있는 거죠, 이 사람은.
예.
십 번 어떻게 돼요?
또는 일을 하긴 하는데 들어오는 족족 나가는
음. 그쵸. Queen Pentacles랑 역방향이랑 Queen, King Pentacles 역방향이 다르다고 얘기했죠. 어떻게 달랐어요?
킹 펜타클 역방향하고 클 역방향하고요.
네, Queen Pentacle 역방향.
킹하고 킹. 킹은 킹은 좀 자기가 주도적으로 해가지고 돈이 나가는 건데 퀸 펜타클은 좀 어쩔 수 없이 나가는.
아니죠. 자, Queen Pentacles 역방향이나 King Pentacles 역방향이나 둘 다 돈이 있어요, 없어요?
일단 돈이 있긴데 자꾸 나간 나가는 입장인데.
둘 다 지금 현찰이 없어요.
예.
근데 King Pentacles는 왜 현찰이 없냐? 투자했기 때문에 언젠가 회수될 일이고, Queen Pentacles는 회수가 안 되는 지출이다 그냥 라는 걸 봤을 때 저거는 그 앞으로 지속적인 지출이 이 친구한테 이미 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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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그래서는 그냥 좀 안 되는, 예, 예, 예. 아, 예, 예,
고정 지출이 있다고 보는 거죠.
예,
그러니까 이렇게 막 난리가 난 거고, 이런 경우에 저 고정 지출이 뭘까라는 거죠.
예. 거의 뭐 가족 생활비나요?
어, 어떻게 생각해요?
가족 생활비로 봐야 되나? 아니면
생활비랑 대출 뭐 그런 거?
야, 이 상황, 이 사람이 지금 그 가족의 생활비와 대출을 감당해야 될 이유가 뭐가 있죠? 어떻게 하면 그런 상황이 될 수 있을까?
가정사의 문제가
그 무슨 문제?
사업? 부모님 사업이나
음.
아니면
이혼을 했나? 이혼해서 아,
어, 그러더라 할지라도 이십사 세면 부모 나이 몇 살?
한 마흔,
마흔? <laughs> 열 몇 살이나?
한 오, 사십 대 중반이나 오십 대
아니 약간 예,
오십 대 초중반이죠.
정도.
오십 대 초중반이면 일할 수 있는 나이 없는 나이야?
예. 일할
있는 나이
일할 수 있는 나이죠.
수 있는 나이.
근데 스물네 살짜리가 그 집을 왜 져?
소년소녀 가장
이상하죠?
예.
그쵸?
예.
아, 그러면 부모가 두 분 다 계시지 않을 확률도 있고, 그거 말고는 가장 흔한 거는요, 병원비죠.
예.
아픈
음.
지속적인 지출비잖아요. 그리고 특히 누구? 이런 경우에 아버지가 아니라 어머니 확률이 높죠.
아버지
왜냐하면 아버지 역할을 아예 자기가 하고 있으니까 아버지는 안 계실 수도 있다고 보고, 어머니 혼자 있고 어머니를 내가 감당하고 있는 형태까지도 생각해 볼 만해요.
예.
물론 이거 진실이라고 생각하진 않아요.
예. 예.
근데 그런 방향으로 가보는 거죠. 아, 누가 아픈 사람 있는 거 아니에요? 라던가, 혹은 집안에 부모님 잘 계세요? 라던가, 혹은 뭐 사실 스물네 살 여자면요, 뭘 할 수 있느냐면, 그러니까 스물네 살 남자랑 달라요. 그냥 일 년 동안 그냥 팡팡이 놀았을 수 있는 나이거든요.
그렇죠. 예. 한참, 한참 진짜
군대도 안 가고.
네, 그냥, 그냥, 그냥 지난번 이 년 동안, 아, 몇, 삼 년 동안 열심히 일해서 돈 번 거 있으니까 내가 그거 가지고 그냥 놀래요.
한참 좋은 나이인데요.
이것도 할 수 있는 나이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렇잖아. 근데 이렇게까지 일을 해야 되겠다고 막 난리를 치는 걸 보면 뭐지? 라는 생각이 들기 시작하는 거죠. 저라면 아버지랑 어머니가 이혼하시고 어머니가 아프신 상태에서 자신이 어머니를 부양해야 되고 그 병원비를 계속 감당하고 있는 거 아닌가.
예.
물론 굉장히 이건 러프한 추측이지만 뭐 내가 상담한 게 아니니까 그렇게까지 가보는 게 어떤가 싶어요.
예. 예. 일단 그 취직은 된다고 봐야 되나요?
직장에 잡겠죠.
예, 직장은 직장은 잡겠다는 거는 킹소에 대해서 예, 그렇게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킹소드에서 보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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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버지 역할도 하면서 직장도 잡으면서.
됐어요?
예.
예, 이거 좀 어려웠습니다.
아, 이게.